여러분 안녕하세요, 뷔요미입니다. 저희가 예전에 청기누설 때 갤럭시 S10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을 때 WiFi 6 언급을 했었어요. 엥? 와이파이에도 무슨 번호가 있어요? 6? 그게 뭐죠? 여러분, TV가 아무리 4K, 8K 이렇게 지원한다고 해도 콘텐츠가 없으면 즐길 수가 없잖아요. 그거랑 마찬가지로 이 스마트폰도 아무리 WiFi 6를 지원한다고 해도 공유기가 WiFi 6를 지원하지 않으면 그에 걸맞는 성능을 뽑아낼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는데요. 나이트호크 AX6000 와이파이 라우터, 모델명은 RAX80입니다. 이 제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아니라 BPD님께서 이 제품 소개해 주실 겁니다. 자, BPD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BPD입니다. WiFi 6 기술이 적용된 기기들이 이제 하나 둘씩 등장을 하고 있는데요. 802.11ax 이거를 6라고 하자. 그래서 WiFi 6가 된 거고요. 소비자 언어로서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넘버링을 붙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802.11ac에 비해서 802.11ax가 뭐가 더 좋아졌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텐데요. 큰 차이를 보이는 부분은 2.3GHz와 5GHz의 주파수 대역 속도가 모두 빨라졌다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과거에는 one person multi device라고 해서 한 사람이 다양한 기기를 갖고 있는 경우가 좀 드물었단 말이죠. 다양한 기기를 들고 다니는 이런 디지털 노마드, 이런 사람들에 국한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태블릿, 노트북, 디지털 카메라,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콘솔, 그리고 connected home을 위한 TV, 가정에서 연결할 수 있는 기기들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더 많은 기기들이 안정적으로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WiFi 6 같은 경우는 여러 기기의 무선 데이터 처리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기술이 적용되었죠. 데이터 전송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하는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OFDMA에서는 채널을 세부적으로 나눠서 한 채널에 여러 데이터를 담아 여러 사용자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여기에 MU-MIMO, Multi-User Multiple Input and Multiple Output 이 기술까지 결합돼서 더 많은 사용자들에게 동시에 데이터를 더 효과적으로 전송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난 3월에 나이트호크 RAX80이라는 제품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디자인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마치 스텔스 양쪽 날개 같은 부분이 있는데 디자인적인 차별화 요소이기도 하지만 각각 두 개의 안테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후면을 보게 되면은 두 개의 USB 3.0 포트를 지원하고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는 총 5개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두 개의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를 합쳐서 2기가비트 대역폭을 확보할 수 있게 하는 link aggregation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갤럭시 S10에는 WiFi 6 기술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나이트호크 RAX80과 연결을 하게 되면 연결 속도가 무려 1200Mbps로 늘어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기존의 WiFi 5 공유기 같은 경우는 최대 867Mbps로 연결이 되었는데 최대 수치가 늘어난 걸 볼 수가 있죠. WiFi 6 공유기와 연결이 되면은 갤럭시 S10 상단에 있는 와이파이 그 옆에 작게 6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이를 통해서 WiFi 6의 그 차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WiFi 6를 체감을 하기가 아직은 좀 쉽지가 않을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제약이 좀 있죠. 갤럭시 S10을 써야 한다는 것, 인터넷 회선 속도가 1Gbps 이상은 되어야 한다는 점, 집안에 다양한 모바일 기기가 있어야지 이걸 좀 체감을 할 수 있을까 말까 하거든요. 집안에 IoT 기기가 여러 개 있다 그러면은 속도가 좀 더 빠를 뿐만 아니라 좀 더 안정적으로 동작할 수 있기 때문에 WiFi 6 공유기에 대한 장점이 좀 더 체감이 잘 될 수는 있어요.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블루투스 4.2와 블루투스 5.0의 차이가 있듯이 WiFi 6를 지원을 하냐 안 하냐의 그 차이가 점점 커질 수는 있어요.
아, PD님께서 또 열심히 설명을 해주셨네요. 저는 이렇게 생긴 공유기를 처음 봐요. <laughs> 뭔가 날개 달린 것 같고 특이하게 생겼죠? 집안 곳곳에 와이파이 팡팡 터트리면서 아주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